삼겹살 등
으아, 삼겹살은 뭐, 이야, 치킨, 이야.
치킨, 돈가스,
튀김에 장치가 떨어진다는 거 보고 피자, 이거는 권장해야 되는 음식 아닌가?
피자 먹어도 됩니다.
아, 저거는, 야, 저건 흉기 아니에요, 흉기? 안녕하세요. 교정 전문의 장정호입니다. 이거 올림픽.
무슨 올림픽?
이거 음식 올림픽 있잖아.
아, 올림픽은 아니고 이제
이상형 월드컵?
이상형 월드.
그래서 저희가 교정할 때 먹어도 되는 음식, 이거는 좀 피해라라고 하는 음식들.
예.
자, 처음 거는
이야,
치킨, 돈가스
치킨, 이야. 저도 교정 치료해주면서 깜짝 놀랐어요. 튀김에 장치가 떨어진다는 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아니, 튀김 요리를 먹는데 왜 떨어지지 그랬는데 저 튀김옷이 되게 딱딱하더라고요.
피했으면 하는 음식인가요?
아니에요. 저걸 어떻게 피해요? 애들에게 먹지 말라고 그럴 수도 없고 저희 그냥 숙명처럼 받아들여서 그냥 잘 먹었다 그러고.
피자.
피자 많이 떨어지는 게 아시다시피 빵 조각 때문에 떨어지잖아요. 맨 끝에 테두리 빵. 테두리 때문에 떨어지지 안에 거 갖고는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바깥에 테두리 그 구운 그것 때문에 그것까지 먹다가 떨어지죠.
그럼 뭐 고구마 무스나 뭐 치즈 크러스트 이런 건
아유, 그건 좋죠. 마음껏 먹으라고 그러죠.
다음은 삼겹살 등
으아, 삼겹살은 뭐 정해져 있죠. 뼈죠. 그 오돌뼈라고 그러면 오돌뼈가 죽음이죠.
오돌뼈, 예.
오돌뼈가. 오돌뼈 잘못 먹으면 치아까지 부러지는데, 아, 뼈는 다 피해야 돼요. 그거는 교정장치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치아에서도 안 좋더라고요.
파스타, 짜장면 같이 면류 먹어도 됩니다.
이거는 권장해야 되는 음식 아닌가. 물론 이게 살찌는 거는 직방인데, <laughs> 근데 교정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사람들도 면류나 이런 부드러운 거를 많이 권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빵류는
이거 바게트빵 갖고 갖다 놓고 뭘. 바게트빵 안 되죠.
저건 이빨도 부술 수 있는 거야.
<laughs> 아, 저거는, 야, 저건 흉기 아니에요, 흉기?
그냥
파리바게트빵은 먹어도 되고요.
네, 견과류.
바게트빵은 안 됩니다. 아, 견과류 죽음이죠. 견과류는 안 좋아요. <laughs> 단단한 것도 있지만 쟤는 깨물어 먹어야 되잖아요. 교정장치들이 그 잡아당기는 힘에는 강하거든요. 잡아당기는 힘에는 센데 전단 강도로 해서 이렇게 밑에서 때리는 힘에는 약해요. 오히려 아이스크림이 좋아요. 아이스크림 그냥 빨아먹고만 하면 되는데, 근데 땅콩은 빨아먹을 수가 없잖아요. 반드시 잘라 먹어야 되잖아요. 자르는 순간 장치에 그대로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잘 떨어져요. 그래서 땅콩, 아몬드, 사탕 깨물어 먹는 거, 이런 것들은 100% 장치 떨어집니다.
얼음도 깨물어 먹으면 안 되겠네요, 그럼.
빨아먹어야죠.
바로 다음이 얼음입니다.
빨아먹어야 됩니다. 이야, 저도 이거 보고 놀랬는데, 야, 마이주랑 새콤달콤이 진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쟤네들이 장치에 힘을 가하면서요, 압력을 가하잖아요. 얘네들이 정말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지는 거를 저희가 이제 계속 기록을 하거든요, 음식을요. 마이주랑 새콤달콤도 거의 상위권에 랭킹돼요. 피해야 되는 음식 중에 하나죠.
과일류입니다.
사과 많이 떨어지죠, 사과도. 그 사과 근데 애기들이 잘 안 먹지 않나?
저는 어릴 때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아니, 나이 드셨잖아요.
나이 드셨죠?
자기 하고 싶은 얘기만 하는 것 같아.
옥수수.
옥수수, 이거 가을에 많이 먹죠. 대박으로 떨어집니다, 저거.
이건 왜 떨어지는 거예요?
뜯어먹으니까 앞니로. 앞니로 뜯어먹게 되면 완전히 저거는 뭐 앞니 6개가 떨어져서 오는 경우 많아요. 앞니가 통째로 떨어져요, 앞쪽에.
그럼 좀 옥수수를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예. 다 떼서 먹어야죠.
아, 이렇게
하나하나씩 그냥 막 앞니로 그냥 한번 싹 긁으면 안 돼요?
예. 아, 긁으면 바로 와야죠, 병원에. <laughs> 차라리 병원을 예약하고 먹으세요. 아, 나는 떨어지겠다 생각하고.
이외에도 혹시 먹을 때 조심해야 되는 음식들이 또 있나요?
탱크보이, 뭐 뽕따, 쭈쭈바 같은 경우 꼭 그 비닐을 입으로 까다가 그것 때문에 다 떨어져서 오더라고요, 여름에는. 아, 그 다음에 이제 저가 잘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지도 않게 새우깡이요. 치토스, 포카칩, 그거 딱딱해요. 되게 딱딱해요. 스낵들이 튀겨서 나오기 때문에 튀긴 음식들이 되게 딱딱해요. 그래서 그런 거 먹을 때는 안타깝게도 좀 어금니를 씹으라고 그러죠. 어금니는 좀 나으니까. 집에서 식사하실 때 부모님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전부 다 잘게 먹어야 돼요. 김치도 진짜 그 잘게 써서 드셔야 되고, 나물도 잘게 하셔야 되고, 돈가스나 이런 것들도 다 잘게 잘라야 되고, 그러니까 자르는 앞니의 역할을 갖다가 좀 줄이게 하는 방향으로 하셔가지고. 교정하시는 동안 안타깝게도 음식의 즐거움을 좀 내려놓으셔야 될 거예요. 아마 치료받는다는 생각하에 그런 음식에 대한 즐거움을 좀 내려놓고 음식을 안 먹으랄 수는 없고요. 모든 음식은 잘게 잘라 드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치료 기간을 갖다 좀 더 늘리지 않게 제 시간에 끝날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습니다.